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 길에서 지치고 고하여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일어주시네. 일어나 걸어라 그것의 힘을 주리니. 일어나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떠나는 길을 향해 보이지 않아도 지치고 나여 넘어질 때에 다가와 손 내미시네. 일어나 걸어라 그것의 힘을 주리니. 일어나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때로 뒤돌아보면 여전히 계신 주, 찬란한 미소로 바라보시며 나를 재촉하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 것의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3절 한번 가겠습니다.
나를 도우시는 주, 때로 뒤돌아보면 여전히 계신 주, 찬란한 미소로 바라보시며 나를 재촉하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 예수를 가는 대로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하나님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2장 1절에서부터 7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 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읽으면서 우리 말씀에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읽읍시다.
우리가 방향을 돌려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홍해길로 광야에 들어가서 여러 날 동안 세일산을 두루 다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산을 두루 다닌 지 오래니 돌이켜 북으로 나아가라. 너는 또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세일에 거주하는 너희 동족 자손이 사는 지역으로 지날진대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너희는 스스로 깊이 삼가고 그들과 다투지 말라. 그들의 땅은 한 발자국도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세일산을 에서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너희는 돈으로 그들에게서 양식을 사서 먹고 돈으로 그들에게서 물을 사서 마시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고 내가 이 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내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하시기로.
아멘. 읽었던 우리 말씀, 특별히 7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받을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 말씀에도 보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7절에 보니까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에 네게 뭘 줘요? 복을 주시고. 네. 하나님이 나를 향한, 나에게 향한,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향한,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향한 그 복의 통로가 열려졌다는 사실만 깨닫게 되어지면 우리는 어떤 어려움이나 두려움이나 근심이나 걱정이 문제가 될 이유가 없습니다. 시편 기자는 시편 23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편 23편 잘 아는 말씀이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다윗이 진짜 부족함이 없을까요? 그런데 다윗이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여호와가 나의 뭐예요? 목자가 되어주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이 말씀이 어려움을 겪고 있거나 혹 우리 중에 고민거리가 있거나 혹 우리 중에 아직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형제들과의 관계 속에서 서운함이 있어서 내가 아직 용서하지 못하고 괴로움 가지고 있는 내 마음이 있다면 이 말씀이 적용되어지면 내게 부족함이 없는데 무엇 가지고 고민을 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가 되시는데 여러분 무엇 때문에? 무엇이 중요한디? 예? 이것만 알면 우리는 염려할 것, 근심할 것, 걱정할 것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은요, 그 자녀들을 바라보면서요, 항상 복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내가 왜 그 복을요, 내 욕심으로만 바라니까 그렇습니다. 어린 아이가 울면서 부엌으로 옵니다. 엄마가 음식을 만들기 위해서 칼 들고 따다다다다다다다 그 소리가 너무 좋습니다. 그래 아장아장 기는 아이가 엄마 저거 좋으니까 식칼을 달라고, 그 시푸른 식칼을 가지고 놀 거라고 달라고 졸르면 어떤 부모가 그 아이를 사랑한다면 어떤 부모가 그 칼을 그 아이에게 맡기겠어요? 아이는 안 준다고 떼쓰고 울어도 그 부모는 그 칼을 아이에게 맡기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 아이 입장에서 그 칼을 받는 게 복일까요? 안 받는 게 복일까요? 부모 입장에서 그 칼을 아이에게 주는 게 복일까요? 안 주는 게 복일까요? 그런데 지금까지는 그 칼 안 준다고 떼썼던 이것이 칼을 안 받는 게 복입니다. 아버지 입장에서 칼을 안 주는 것이 복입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우리 아버지의 마음을 알면 하나님 앞에서 내가 복받을 수 있는, 아버지 앞에서 내가 복받을 수 있는 기도 제목을 바꿔야 됩니다. 우리 아버지는요, 우리의 모습들을 생각보다요 너무 세밀하게 잘 알고 계십니다. 첫 번째 보니까요, 그렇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현실을 광야에서 험악한 길을요, 하나님은 잘 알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7절 말씀 나와 있지만 오늘 우리 7절 말씀 몇 번 읽을 겁니다. 같이 한번 더 읽읍시다. 7절 말씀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고 네가 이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네게 부족함이 없었으리라 하시기로.
아멘. 이 큰 광야 두루 다님을 알고, 여기서 두루 다닌다고 하는 것은요, 광야에서 헤매고 있다는 거거든요. 지금 광야로 인도하시는 분이냐 누구냐면 하나님이에요. 출애굽시켜서 하나님이 그들을 광야로 인도하셨어요. 그러면 그 길이 꽃길이어야 되잖아요. 하나님이 인도하신 길인데 그 길이 평안의 길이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들은 지금 광야에서 방황하고 있어요. 헤매고 있어요. 고통 중에 있어요. 큰 광야에서 두루다님을 알고 그들이 광야에서 두루 다니는 것 우리 하나님은 이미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고통 중에 있다는 것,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이 지금 힘들어하고 지금 신음하고 지금 고통에 있다는 것을 하나님은 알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생각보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세밀하게 우리의 사정을 알고 계시는 분입니다. 우리 출애굽기 3장 17절에서 18절 우리 말씀 한번 더 읽어볼까요? 좀 길지만 우리 한번 더 읽어보십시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여기서 잠시만요. 고통을 분명히 하나님 보고 계세요. 애굽에 있는 내 백성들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계셔요. 같이 또 나갑시다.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근심을, 그들이 지금 고통 중에 부르짖는 것, 그 근심, 걱정하는 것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알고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으로 데려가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누구의 마음이에요? 아버지의 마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어디에요? 광야에서 고통 중에 있어요. 그들은 일만 열만 입에서 막 터져 나오려고 하는 말이 뭐예요? 하나님, 왜 그 애굽 땅에서는 우리의 무덤이 없어서, 우리가 장사될 그 무덤이 없어서 이 광야에서 우리를 인도했습니까? 이 원망의 소리가 터져 나올 것 같은 그런 이스라엘의 백성들, 고통 중에 있는 그 백성들의 마음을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알고 계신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그 하나님 앞에 맡기는 것이 은혜입니다. 우리의 사정이 좀 힘들어도 좀 어려워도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면 그 하나님께 한 번만 내 마음으로 털어놓으면 이것이 회개 기도입니다. 한 번만 기도하게 되어지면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신 것처럼 당당하게 우리 용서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늘 함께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을 우리는 임마누엘이라고 합니다. 광야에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그냥 다녀도 힘든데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성막을 만들라고 합니다. 성막은 천막입니다. 천막. 이동할 때 반드시 이 성막이 먼저 움직여야 돼요. 성막을 만들고 그 안에 지성소를 만들고 지성소 안에 법궤를 넣어놓습니다. 왜? 왜 성막을 만들었을까? 같이 해봅시다. 거기서 너와 내가 만나자. 어디서 만나요? 성막에서. 성막에서. 그냥 천막인데 하나님의 명령으로, 하나님의 계획으로, 하나님의 설계로 만들어져서 하나님 거기는 거룩한 것이고 거기 들어올 때 너희는 거룩하게. 그래서 입구에 물두멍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입구에 번제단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를 거룩하게 해서 거기서 너와 내가 만나자. 하나님의 마음은 늘 우리와 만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 여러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목숨처럼 지켜야 되는 이 예배, 왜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만나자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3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더 읽읍시다. 같이 읽읍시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마음은, 아버지의 마음은 이겁니다. 거처를 만들어서 그와 함께 하리라. 거처를 만들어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원하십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성도들을 위해서 거처를 준비하시고 함께하자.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방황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냥 움직여도 그 광야에 힘들 텐데 성막을 설계해서 성막을 만들어서 거룩하게 지키고 너희들이 거기 들어올 때는 거룩하게 서하라. 거기서 만나자는 것이지요. 아버지의 마음은 이렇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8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더 읽읍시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아멘. 느껴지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고 참 부르면 언제든지 오시겠다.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않는데 우리가 그걸 못 들어요. 몰라요. 힘들 때, 어려울 때 하나님은요, 아담에게서부터 시작해가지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하신 말씀이 너와 함께 하시겠다. 가장 큰 이 죄인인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시면서 약속하신 말씀이 뭐예요? 임마누엘이라. 너와 함께 하겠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요, 그 지도자 모세를 보내면서 후계자가 된 여호수아는요, 두려움입니다. 힘들 것 같습니다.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또 위로의 말씀을 합니다. 여호수아서 1장 5절입니다. 같이 한번 더 읽읍시다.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버리지 아니하리니.
아멘. 좀 힘이 되는 것 같습니까? 네. 모세와 함께 하셨던 여호수아는 모세가 하나님과 함께 하던 직접 보았거든요. 그리고 너와도 함께 하겠다. 떠나지 않고 버리지 않겠다. 네. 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하나님이요. 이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영적 아버지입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여러분 꼭 느끼시기 바랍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그냥 함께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요, 너희가 필요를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 개인에게 부족함이 없는 은혜로 공급해 주신다는 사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또 7절 말씀 한 번 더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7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더 읽읍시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고 네가 이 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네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하시기로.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요, 광야에서는요 하루하루가 기적입니다.
하루하루 기적처럼 살다 보니까요, 그 40년이에요. 그래서 부족함이 없이 채워주시는 하나님, 그 은혜를 누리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광야 40년을 능히 사실은 훈련받을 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인생이 광야의 인생입니다. 이 광야 학교의 인생이요, 만만한 인생 아닙니다. 참 힘들고 어려운 인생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복이 그들에게 임합니다. 여기에서요, 강조하고 싶은 것은 뭐냐면요, 개인입니다. 개인. 이 하나님의 부족함 없이 채워주시는 이 공급이 개개인에게 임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뜻 알고 그분에게로 향하고 그분과 함께함을 고백하는 그 사람, 불특정 다수가 아닙니다. 그 개인에게서 일어나는 그 축복의 역사들이 그 개인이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우리는요, 허물 많아요. 아무리 생각해보아도 우리는 부족함밖에 없어요. 아무리 우리가 기도한다고 기도한다고 해도 하나님의 요구에 다 응답할 수 없을 것 같은 우리의 모습들입니다. 그런데 그 허물 많고 그 부족하고 하나님 요구에 다 응답할 수 없는 우리의 현실, 형편, 처지, 믿음, 신앙, 인격, 우리 하나님은 다 알고 계셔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불러주셨어요. 택해 주셨어요. 이 자리에 오게 하셨어요. 이게 은혜 아닙니까? 이게 기적 아닙니까? 뿐만 아니라 함께 하겠다고 하셨고, 뿐만 아닙니다. 이제는 뭐요? 공급해 주겠다는 것입니다. 공급. 네. 오늘도 아버지의 마음을 깨달아서 아버지의 뜻대로 기도하고 아버지의 마음에 합한 삶으로 돌아가게 되어지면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따라서 채워주시기를 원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고, 하나님의 그 기적 같은 축복을, 하나님의 그 기적 같은 복을 지금 오늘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교통 충만하신 은혜가 오늘 말씀을 받고 아버지의 마음을 깨달아 아버지의 뜻과 아버지의 사랑으로 아버지와 아버지의 공급하심을 받아 살기를 다짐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와 가정 위에와 저들의 사랑하는 자녀들과 사업장과 직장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